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주제는 어.. 좀 많이 받은 질문이 또 있어요 어떤 카드를 갈면 좋냐 어떤 카드를 만들어야 되냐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가지고 분해 제작 가이드를 대충 만들어 봤어요 아, 이 가이드를 보실 때 참고하셔야 되는 건 페어리아는 카드가 굉장히 빨리 바뀌는 게임이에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분해 시작 가이드가 만들어진 날짜를 잘 보시고 밑에 보면 게시 날짜가 있죠. 8월 27일 날 만든 동영상이에요. 이걸 잘 보시고 이게 너무 오래됐으면 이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그 모든 그 메타 카드를 그러니까 메타가 어떻게 돌아갈지를 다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서 어 그때랑 효과가 다른 것 같아. 그러면 이 영상에 이 영상을 그걸 참고를 하시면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앞에서부터 한번 보죠. 여기 보면은 제가 왼쪽에다가 등급표를 만들어놨어요. 등급표에 S는 사기 카드. 그러니까 지금 메타를 뒤흔드는 아주 강력한 카드라는 거예요. A는 좋은 카드. 그런 탑 티어 덱들에 들어가는 카드라는 거죠. B는 쓸만한 카드. 탑 티어 덱에 지금 바로 쓰이진 않는데. 어딘가에 쓸, 때, 쓸 때는 있어서 좋은 카드긴 하다라는 거예요 C는 별로 안 좋다는 건, 어딘가에 쓸 때는 있어 보이지만, 지금 당장 어디 쓰이는 곳은 없다는 거고, D는 성능이 나쁜 거, F는 가망성이 없는 카드들. 이 정도로 등급을 매겨놨어요. 그래서 한번 맨 앞에 있는 아웃캐스트 타워부터 그 코스트 순서대로 한번 가이드를 시작해 볼게요. 아웃캐스트 타워는 A에요. 왜냐면 이건 어그로 되게 굉장히 중요한 카드로 사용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A입니다. 캠파이어는 C에요. 캠파이어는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저 레인저 얘랑 역할이 겹치고 레인저가 훨씬 좋아요. 레인저는 A입니다. 팔콘 다이브는 B. 판보이 A. 홀더 라인 D. 스팀 포지 D. 페먼 B. 쉬머링 스테이츄 C. 언라이클리 히어로 C. 빌리 젤더 B. 카토그래퍼 B. 포트지스터 B. 밴딧 F. F D F 홈랜드 A 포춘헌터 C 헌티드 아웃러 C 임페리얼 엔지니어 C 임페리얼 가드 D 마스터 소드맨 아, 어... C, 아울랜드 레인저 A, 플레이그베어러 B, 프라이어리악 B, 퍼니시먼트 B, 퀸저스신 C, 레벨슬링거 B, 세이프가드 B. 스토리텔러 B 사일랜드 호스마스터 A 텍스 콜렉터 C 위즈덤 B 모든 익스플로러 시리즈 칼데라 익스플로러부터 다른 익스플로러까지 전부 다 C 데어링 어드벤처러 B 힐링송 D 힐타 받쳐 D 메이스맨 B 마그다 C 퀸즈 페이버릿 C 익스프로다다 키트 끼고 언더링 몽크 어 B 그게 괜찮은 카드예요? 프리덤 파이터 A 킹스페이스풀 A 로얄 저지 A 사일랜드 워리어 D 워약 C 바론 털가 C 킹스 가드 A 퀸즈 가드 B 스팀포즈 임포스터 A 샤라 B 시즈엔진 C 워킹포트리스 C 야거텍 B 마그누스 C 데이 오브 더 드래곤 B 여기까지 중립 카드였습니다. 그리고 녹색 카드 위핑 아이돌 우는 우상 어 <laughs> 되게 어려운데 이거는 C 바인월 B 피터 포레스트 S 본컬렉터 A 어스크래프트 A 페어리아 트리 C 시드링 C, 와일그로스 D, 블룸스 블룸스프라이트 A, 플라워실크페어리 S, 가이아즈그레이스 C, 오버그로운타워 C, 루인즈커맨드 A, 샤머니크앤스 B, 허밋 B, 파이퍼 A. 엘더워드 엠브레이스 A, 리빙 윌로우 A, 스피리더블 리버스 A, 티키케어 테이커 A, 티크 Tiki, 티키집틴 Tiki C, 티키토템 C, 사가미 워리어 C, 우드 엘리멘탈 B, 애니션 비스 마스터 B, 애니션 부어 A? B? A 에버블룸 위스 C? D? C랑 D 사이 C 사가미 엘더 C 디브드 그리즐리 A 루닌즈 메신저 S 오크링 A 우르수스 B 루닌즈 프리센스 티키힐러 C, 보이서 번거 B, 에레돈 B, 그루브 가디언 A, 론인즈 슈라인 A, 디리안 골렘 S, 시드 소워 C, 어디론 보스 S, 와일더 벤저 B. 솔바운드 사가미 C 오크파더 A 루닌 A 테스라 A 프라이머블 콜로소스 A 타룸 음... C? B? B 줍시다 타룸 정도면 쓸만하지 B 청색 카드 봅시다 스페윌 B. 큰타타워 루비 B. 루비피시 PC C. 비피시가 PC 인건 여기 스 PC C. 이 있기 때문이에요 스타디 p 이 훨씬 좋은 카드 c 요 쉬프팅 타이 c A 스 u 디 y A 생 C. r u c C. 이블 b c C. Ruby PC Ruby Tide, Shell, C. Fairy, b 트라이튼 프 B 언바운드 에볼루션 A 다크스토 커피 로디언 B 트라이튼 다이버 B. C 디시플 S 커맨더 B 험블링 비전 A 로어시프 A 프로피더브타이즈 A, 스프링모치 A, 미스틱비스트 B, A를 줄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라엘리멘탈 A, 오로라 S, 아즈로위습 C, 배틀토드 A, 게이브리아나칸 S. 게이브랜시스턴 C, 게이브랜드인챈트리스 A, 트라이튼 워리어 C, 닌자토드 A, 오로라즈 트릭 A, 타이런 악스 B, 프로기파이 A, 스노스톰 랜서 A, 벤퀴드 A. 오로라즈 크리에이션 A, 에그 오브 원더즈 D, 애니션 헤럴드 B, 테일러브 올드 터틀 지금 시점에서는 C, 근데 이거 한번 효과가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굉장히 자주 바뀌는 카드예요. 게이브리안 노블 B, 웨이브 크래프터 B, 게이브리안 워든 B. 미러판타즘 S, 웨이브클러시 코로소스 A, 베이루 A, 윈드폴 A, 오로세이 B, 스톰스폰 B, 오로라즈 드림 B. 솔직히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다음 적색. 아키텍트 C, 오벨리스크 C, 다이얼렉트 타워 B, 디버링 홀랜트 B, 파이어 실크 페어리 B, 코볼드 베럭 B, 사이퍼즈 레스 S. 엑스그라인더 S, 플레임스피터 B, 블러드싱어 A, S 줘도 되나? <laughs> 음, 플레임버스트 S, 기프트 오브 스틸 D. 근데 장거리 크리처랑 쓰면 조금 쓸만하기도 해요. D 말고 D 말고 C 줍시다 C. 브레, 브리간드 A 플레임스로어 B 블러드스톤 스프라이트 B 파이어 엘리멘탈 A 세이퍼즈 파더 A 헤덴피스트 A 블러드파이어 위즈 D 파이어붐 A 파이어브링거 A 그림 가드 A 이그누스 D 후벌드 워비스트 B 오거댄스 B 크럼블링 골렘 C 익살티드 오거 B? C? C 블레이징 살라멘더 B C 어도될것 같다 쉐딩 브루트 B 언더그라운드 보스 B 봄슬링거 S 로드 오브 테러 A 그라운쉐이커 SSS 헤이트 시드 A 사이퍼 B 파이어스톰 A 블러드 레이저 C 네, 배틀 레이저죠 볼더즈로버 C, 캐논 캐리어 C, 가끔 예능덱에 들어가요. 어떤 예능덱이냐면 20 20짜리 이생물 만들어 놓고 레인지드 달아가지고 상대 오브 오브 한 방에 터뜨리는 그런 덱이 있어요. 그런 덱에 들어갑니다. 워로드 C, 바바리아 노거 C, 볼드바게너 A, 오고베틀러 A, 레드 데빌 C. 볼카니컬로소스 A 가루던 S 크로그 D 이런걸 12코스트나 주고낼 생각은 없습니다 메테오 B 그 다음 플래시윈드 A 칼린즈 플레이어 S 솔팩트 A, 데저트 트위스터 A, 윈게이트 B, 칼리지 팔로웨이, 윈드본 B, 데몬링글러 A, 캘드란 솔저 D, 셀레스철 타워 C, 이오나 C. 오스트 오빌리비언 C 소울드레인 A 선시크 페어리 D 윈스톰 아처 A 둠게이트 F F는 둠게이트를 위한 등급이에요. 데모닝 C 오라더임 템플러 C 슬러트링 섀도우 D 데스워커 A. 데스비시쿨 cool A. 골든 에비어리 B. 퍼나틱 A. 오라드림 몽크 A. 오라드림 사지타리우스 B. 샤이탄 어세신 A. 샤이탄 데몬 A. 윈솔저 S. 윈본 에미서리 어 uh, A 윈스톰 찾아 A 알타 오브 소울즈 B 에어 엘리멘탈 A 드라커 스카이 캡틴 A 듄 드레이크 S 윈드 위스 with... C 초킹 샌드 A 칼림즈 스카이 가드 B 스케빈저 p 로드 웨이스 트 b 말라버린 스피릿 b 오블리비언 나이트 D 칼림 s 젤러스 크로세이더 a 윈드본 챔피언 s 하이탄 뱀파이어 c 라스트 나이트메어 A 윈스톰 콜로소스 B 아자라이 B 여기까지 단색 카드는 전부 다 봤고요 이제 다색 카드를 봐야 되겠는데 쓰리 위시스 쓰리 위시스는 A 주겠습니다 아니 S 덱 하나 먹여 살리는 카드기 때문에 S에요. 트윈 소울 스피릿은 A. 카드는 정말 좋아요 소울 리터 S 스커지 스 플레임 스펙터 A. 그리고 아이스락 2. 이모스 B. 워스톰 챔피언 솔직히 f 주고 싶은데 d 근데 이거 모르, 모르겠어요 이거 효과가 바뀔지도 몰라요 너무, 너무 안 좋아서 그 정도 가 돼요 너무 안 좋아서 효과도, 효과가 바뀔지도 모르는 그리고 아직 안본게 에이펙스프레데터 s 여기까지 카드들을 대충 등급을 나눠서 매겨봤는데요. 근데, 이게, 제 개, 제가 주관적으로 매긴 등급, 등급이기 때문에, 뭐, 무슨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건, 되는 건 아니고, 여러분이 그, 어떤 카드를 처음 얻거나, 아니면 이걸 갈까 말까 고민을 할 때, 결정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드 분해 제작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